바다야, 우리 바다가 할비한테는 신이 내린 최고의 선물이라네. 그런 것 같아. <laughs> 외손녀가 최고의 선물이라는 이야기. 네. 제가 지금 열심히 우리 손녀를 보고 있습니다. 예. 우리 딸이 지금 어디 놀러 갔는데 <laughs> 대신해서 제가 열심히 보고 있어요. 울지도 않고, 음, 모빌 옆에서 열심히 지켜보고 있네요. 어, 그렇지. 울지도 않아. 음.
<laughs> 잘 있어.
그래도 앞을 꾸준히 열심히 봐.
응?
뭔지 모르지만.
집중, 집중력 좋아. 우리 바다, 그치?
음, 집중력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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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력 있어.
음.
우리 바다 집중력 있어.
음?
응? 그지, 바다야? 응? 집중력 있어요. 우리 바다.
야, 바다야, 이쪽 봐, 이쪽. 이쪽. 할, 할비 봐야지. 어, 그쪽, 이쪽 봐, 이쪽. 야, 고개 좀 돌려봐, 이쪽으로. 야, 야, 이쪽, 이쪽. 어이, 얼른. 얘가 돌아왔습니다. <laughs>